Podcast with Oppa.
전 여친 보고 싶어?
모르겠어.
많이 보고 싶나 봐.
모르겠어.
예뻐?
근데 예뻐? 내 눈에 이뻐.
어떻게 헤어져?
걔가 바람 폈어.
헐! 나쁜 놈.
아니지, 나쁜 년이지.
누가 바람핀데? 너야, 네 전 여친이야.
걔가.
걔가 바람, 걔가 바람 폈어?
그 전 여자친구가. 응, 응,
아이고, 나쁜 년.
응. 그니까.
다시 만나고 싶어?
옛날엔 그랬는데 지금은 아니.
지금은 아니야?
만나고 싶지 않아. 어.
전 여친 생각하지 말고 다른 사람 찾아.
그래야지.
이 생에 뭐, 이 세상에서 여자가 많잖아. 좋은 사람도 있고 나쁜 사람도 있고. 그래서 사람들이랑 조심해라.
그렇지.
아, 잔소리네.
아니야. 원래 그런 거지.
화이팅 화이팅! 할 수 있어.
할 수 있지, 할 수 있어.
아, 왜 힘이 없어요?
저 원래 없어요.